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오늘 이 석좌교수 신현옥 목사님의 취임식과 교수 국악인 박정민 교수의 임명장 수여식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면서 감사 인사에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 말씀 주신 박상원 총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주일이신 세인트 미션 대학교 석좌 교수로 취임하시는 신현옥 목사님의 임명장 및 축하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신현옥 목사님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세인트 미션 대학교's appointment, May 23rd, 2024, Reverend Hyunok Shin, PhD. Dear Reverend Hyunok Shin, PhD, on behalf of the trustees and faculty of Saint Mission University, I am pleased to notify you that your official appointment as the chair professor of the Saint Mission University was reserved. It is an honor to appoint you as the chair professor to Saint Mission University, and I regard your appointment as an asset to the university's higher quality education. Sangwon Park, PhD, President of Saint Mission University.
취임 축하패. 세인트 미션 대학교 석좌교수 종교철학 박사 신현옥 목사. 존경하는 신현옥 목사님께서 미국 세인트 미션 대학교 석좌교수로 취임하심에 본교 이사회와 교수회와 모두의 정성과 사랑을 가득 담아 취임 축하패를 드립니다. 2024년 5월 23일 세인트 미션 대학교 총장 박상원 박사. Congratulatory plaque is hereby awarded to Reverend Hyunok Shin, PhD. Respected Reverend Hyunok Shin is inaugurated as the Chair Professor of Saint Mission University in the United States. We present you this inauguration congratulatory plaque. 네, 오케이. 죄송합니다. 잘 안 보여서. 네, 제가 이 뒤에 시력이 좀 약해서 안 보여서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순서대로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제가 특별히 바쁘신데도 축하해 주시고 이 자리에 해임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를 잠깐 소개하고 혹시 잊어버릴까 봐 오늘 특별히 수고해 주신 우리 김정화 대한민국 통일 한국예술단 김정화 대표님, 또 우리 모델분들 이렇게 아름다운 옷을 입고 무더운 호텔로 <laughs> 마다 않으시고 안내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함께 수고해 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박수 치란 치고 말랑 말랑 하는 거예요. 저는 직업이 아니고 사명이 목사이다 보니까요. 할렐루야 하면 아멘 해야 돼요. 안 하면 혼나요. 밥도 안 줘요. 그리고 오늘 특별히 아까 우리 총장님께서 혹시 모자랄라고 그러시는데 저 호텔 상황을 잘 모르겠지만 옛날에 우리 60년, 70년대 뭐 교회 옛날에 손님 오시면 아주 찢어지게 가난한 집도 옆집에 가서 뭐 빌려서라도 손님을 대접하더라고요. 다 괜찮으시면 제가 대접을 다 할 테니까 함부로 가지 마시고 맛있게 드시고, 예. 간단해요. 우리 총장님 he buy I pay. 그러니까 총장님이 사고 돈 계산은 제가 할 테니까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특별히 이런 귀한 세인트미션 석좌 교수 자리에 취임식에 이렇게 멀리서 법장 스님께서 이렇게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역시 우리 목사님들은 마음을 더 넓혀야 되지 않는가. 예수 믿는 사람은 마음을 더 넓혀서 남 종교가 판단하지 말고 좋은 일을, 좋은 일, 선한 일, 또 나라에 하는 데는 다 한데 모아서 남녀노소 종교를 초월해서 한 마음이 돼서 선한 일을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이나 예수 믿는 사람들은 스님을 보거나 혹시 다른 종교를 가지신 분들을 함부로 하지 마시고 더 사랑으로 겸손하게 더 따뜻하게 감사해주고 사랑을 베풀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박광렬 총재님도 이렇게 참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저분은 종교가 다른데도요, 거기 백현님들을 저희 교회 보내주시는 멋쟁이 총재님이에요. 그래서 하여튼 이렇게 귀한 자리에 이런 오신 거 정말 감사드리고 또 한마디, 제가 이렇게 좀 피곤하냐면 저는 미국에서 20년 넘게 미국에서 살다가 2005년도에 Logos University에서 종교 철학 박사를 학위를 받았고요. 또 한국에 와서 지금 25년째 여러분 말하는 산전, 수전, 지하전, 공중전, 민주전, 월남전, 짭지라 그러면 안 되겠죠? 경찰전, 노가다전, 가정전, 뭐 어마어마한 연단을 많이 받고 죽지 않고 하나님 은혜로 살아서 이렇게 있습니다. 갑자기 생각지도 않게 이렇게 우리 박상호 총장님을 만나서 일주일도 안 되고 급하게 이런 행사를 하게 됐는데 못하게 됐다.
그래서 목사님 좀 도와줄 수 없는가. 그래서 제가 졸지에 석좌 교수 취임을 하게 됐고 이 행사에 본의 아니게 대표하는 그런 주인공이 되어 있는데 정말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총장님과 관계된 교수님들과 관계된 모든 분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 학교를 통해서 저는 이제 미국으로 원래 우간다 내년부터요. 이제 한 발은 미국과 우리 미국에서 20년 넘게 살고 한국에서 25년 살았으니까 이제 반은 이제 앞으로 남은 시간이 얼마나 저에게 주어졌는지 모르겠지만 반은 한 발은 미국에 한 발은 한국에. 그래서 하늘나라와 대한민국을 위해서 작으나마 그 마더 테레사처럼 뭐 그렇게 하진 않지만 좀 화려한 겉보기에 화려한 마더 테레사 같은 사명을 가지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대한민국의 딸로 멋지게 살다 인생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미국에 저는 80년도에 가서요 엄청 연단을 20년 동안 받고 또 한국에 와서 어마어마한 교도에서 연단을 받고 깨달은 게 뭔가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아라. 하나님께서 저에게 목사이기 때문에 깨달은 건 뭔가 겸손해라, 낮아져라. 그리고 상대하지 못할 사람이 없어야 된다. 사랑하지 못할 사람이 없어야 된다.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없어야 된다. 가장 큰 능력은 뭔가 계산 없이 조건 없이 사랑하는 것이다. 이게 선한 일이다. 그리고 어떤 사람도 정죄하고 판단하지 말라. 하나님 손에 있다. 무슨 종교를 갖든 안 갖든 사람이라고 생긴 모든 사람을 사랑해라. 그게 네가 할 일이다. 그래서 저는 최선을 다해 정말 사랑을 행하려고 하고 있고요. 선한 일은 사랑으로 행하는 게 선한 일이다. 그래서 지금 우리 갑자기 우리 총장님과 함께 앞으로 미국에 가고 싶어도 못 가는 우리 학생들, 또 공부하고 싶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세계 한인들을 위로하고 또 미국에 갈 수 있는 발판을 삼아서 또 미국에 공부도 할 수 있고 또 살 수 있게끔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또 마무리합니다. 제가 소개합니다. 저는 한국에 와서 여러분 보기에 화려해 보이죠? 10,000평 넘게 농사를 지으면서 반찬 가게를 5개 하면서 거기 방까지 찢고 뽑고 파김치 담고 쪽파 담고 뭐 담고 그거지만 그래서 지금 엄청 한가 모자라게 열심히 살다가 오늘 갑자기 또 이렇게 옷을 입고 석좌 교수 취임식에 참석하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뭘 가르쳤는가? 권세는 하나님처럼 삶은 종으로. 올라갈수록 권세는 하나님의 권세를 행하되 삶은 낮아서 종의 삶을 살다 와라. 이게 가장 능력도 멋있는 사람들의 삶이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 은혜로 저를 이렇게 졸지에 또 높여주셨는데 더 삶은 종으로 섬기며 선한 영향을 끼치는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딸로 대한의 딸로 살다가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뜨거운 박수로 세인트 미션대학교 교수이신 송수광 법장스님께서 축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신현옥 석좌 교수로 임명을 받으시는 목사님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또한 이 자리는 좋은 인연으로 맺어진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미국 미션대학교 총장이신 박성원 총장님과의 인연으로 오늘 이 국내외 내빈들과 또 초청되신 여러분들에게 축복의 인사를 드립니다. 지역사회에서 큰 역할을 하시는 신현옥 목사님께서 오늘 석좌 교수 임명을 받게 된 것을 한 번 더 축하를 드리면서 후학이신 박정미 교수님께서도 임명을 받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특히 석좌 교수로 임명되시는 신현옥 목사님께서는 그 동안 종교계와 또한 학계에 지대한 공헌을 펼치신 분이라 본교 총장님으로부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특히 교계 목회 활동을 아주 활동적으로 하시고 교육과 사회 분야에서도 또한 탁월한 업적을 쌓고 후학 양성을 많이 하시고 있는 걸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또한 오늘 신현옥 목사님의 노력과 열정이 오늘 영예로운 석사 교수 임명을 이어진 인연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 목사님께서 지혜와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발전하는 학교와 대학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내 기구를 모시고 또한 지혜로운 마음을 나누는 작은 기쁨을 나누는 아주 뜻깊은 자리가 아닌가 생각하면서 꽃의 향기는 백리를 가고 인향만리라 해서 인간의 향기는 만리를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박상원 총장님의 걸어온 발자취가 앞으로 조금 더 힘차게 만리의 향기를 전하는 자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종교가 화합하면 세계는 평화롭습니다. 정치가 화합하면 국민이 안정됩니다. 우리는 자기의 맡은 바 역할을 충실히 할 수 있는 그러한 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다 모인 것 같습니다. 거룩한 자리에 초청해 주신 박상원 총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